일 절과 사 절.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분개로서 인도하며 도와주시기를 바라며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심 바라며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사망 권세 이기도록 지켜주시기를 바라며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심 바라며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한 역사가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이 말씀을 듣고 믿음을 지키며 승리를 결심하고 돌아가는 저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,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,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 위에, 우리 백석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, 저 북한의 불쌍한 우리 형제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